네, 저는 지금 강진 월남사지 삼 층 석탑 해체된 부재들이 있는 건물 안에 와 있습니다. 강진 월남사지 삼 층 석탑은 이천십칠 년부터 전면적인 해체, 보수, 복원공사가 시작되었습니다. 지금은 거의 복원공사가 마무리 단계에 있기 때문에 이 동영상은 예전에 찍어놓은 동영상인데 이제 복원공사가 마무리 단계에 있기 때문에 많은 연구자들과 관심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 동영상을 공개해도 되겠다는 판단하에 동영상을 유튜브에 공개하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 연구자들과 관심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부재들의 상태를 알 수가 있는데요. 뭐 깎은 수법이랄지 어떤 부재들이 활용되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특히 이 부재들은 네, 보륜석과 네, 앙화석인데요. 네, 원형으로 만들어졌고 월남사지 삼층석탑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는 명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제일 상층부에 올라가 있던, 어, 옥개석입니다. 옥개석형 받침부라고 할 수 있는데요. 한 가운데 이와 같이 철심을 박았고 모서리마다 구멍이 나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형태의 상륜부를 올렸는지 대략적으로 추정을 할 수가 있는데, 이걸 보면 법주사 팔상전의 상륜부가 문득 떠오릅니다. 그리고 상륜부 이 바로 옥개석 아래쪽에 있던 탑신 형태의 받침석이라고 볼 수가 있죠. 네, 탑신석은 아니고 상륜부에 활용된 부재의 일부분입니다. 아주 많은 부재들이 활용됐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번호를 붙여서 향후에 복원공사 시 원래 위치에 정확하게 다시 조립하기 위해서 이와 같이 여러 가지 표시를 해 놓았죠. 어쨌든 많은 부재들이 활용된 그런 석탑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상당히 많은 판석형 부재들이 활용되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처음에 석탑을 건립할 때 치석 활용된 것도 있을 것 같고요. 그 이후에 이 석탑이 중수가 여러 번 된 걸로 확인이 됐고, 또 어, 원래 위치인지 아니면 옮겨온 건지도 정확하게 밝힐 수 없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후대에 석탑을 새롭게 이와 같이 중수하면서 다양한 부재들이 활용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. 탑신석인데요. 상당히 크게 한 돌로 치석되었음을 알 수가 있고, 옥개석에는 이와 같이 예, 크기가 아주 다양한 부재들이 활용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와 같이 다양한 부재들이 활용된 걸로 봐서 이 월남사지 삼 층 석탑은 처음부터 아주 치밀한 설계와 시공에 의해서 건립되었다기보다는 설계는 있었겠지만 여러 가지 어떤 상황에 따라서 다양한 부재들이 치석되고 결구되었던 걸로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. 옥개석에 활용되었던 부재들입니다. 뭐 다양한 크기로 석재들이 활용되었음을 알 수가 있죠. 네, 우주 쪽에 활용됐던 부재들이고요. 뭐 신라시대 석탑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많은 부재들이 활용됐습니다. 일반적으로 월남사지 삼 층 석탑을 백제계 또는 백제 석탑 양식을 가진 석탑이라고도 하는데요. 그 이유는 어, 일단 부재수들이 많고 기단부의 조형 기법이 예, 백제의 대표적인 석탑인 미륵사지 석탑이나 정림사지 오 층 석탑과 많은 유사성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예, 그렇게 연구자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부재수가 많은 것도 백제 석탑의 특징이고요. 또 옥개석의 상면에 합각구가 있는데 그 마루부에 도들띠 형태로 표현하는 기법, 그 다음에 옥개석을 평박하게 수평 형식으로 치석하는 수법, 그리고 어, 우주나 또는 탱주를 표현할 때 높게 표현하는 기법, 뭐 이런 다양한 기법들이 바로 백제 석탑들이 가지고 있는 어, 그런 특징적인 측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어쨌든 이와 같이 월남사지 삼층 석탑은 아주 많은 부재들이 활용됐다는 것을 우리가 해체해 놓고 보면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. 향후에 복원하기도 아주 만만치 않은 그런 작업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. 그렇지만 어쨌든 뭐 표면을, 이거 기단부 부재들인데요. 예, 어, 아주 거칠게 예, 다듬어지지는 않았다는 거, 아, 거칠게 다듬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신라석탑은 아주 깔끔하면서 표면을 정연하게 다듬고 또 석탑을 결구할 때도 아주 각을 잘 맞춰서 어, 짜 맞추는 게 바로 신라 석탑이라면 어, 백제나 고려시대 석탑들은 왠지 모르게 정연함이 좀 떨어지고 좀 어색하지만 그래도 안정감 있게 구도를 가지고 있는 게 바로 백제나 또는 고려시대 석탑의 특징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아주 잘 만들어진 석탑들도 있지만 일반적인 경향과 양상이 그렇다는 겁니다. 어, 어쨌든 부재가 많이 활용됐는데 다소 뭐 불규칙적이고 뭐 형태도 뭐 동일하다기보다 거의 대부분의 부재들의 형태가 다른 그런 부재들을 활용해서 석탑을 건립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엄청나게 부재가 많죠. 예, 신라 석탑은 부재가 이렇게 많지가 않은데 예, 많은 부재를 활용해서 이 석탑을 건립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예, 복원공사하는데 상당히 어렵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리고 이쪽에 바로 기단 하부에 놓인 어, 부재들이 있습니다. 바로 지대석이라고 할 수 있는 부재들인데요. 예, 이 부재들은 기단부에 활용된 그런 부재들입니다. 아, 그리고 탑구에도 활용된 그런 부재들이라고 볼 수가 있죠. 예, 기단부의 외곽에 설치를 해서 기단부가 밀리지 않고 견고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부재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부재가 제일 아래쪽에 놓였던 지대석인데요. 상당히 큰 대형의 석재를 한돌로 마련했습니다. 한돌로 마련했다는 것은 어, 그만큼 어, 견고하게 고정시킬 필요가 있다는 거죠. 그리고 네 개의 모서리마다 이와 같이 작은 낮은 홈을 마련했는데 홈의 크기나 또는 모양이 다르죠. 그래서 상면에 놓이는 예, 우주석, 우주석의 형태에 따라서 이 지대석의 홈의 모양과 크기를 달리했다는 겁니다. 아주 독특한 그런 조형 기법이라고 할 수가 있죠. 어쨌든 아주 많은 부재들이 활용된 석탑이 바로 분황사 모전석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이와 같이 아주 독특한 그런 홈을 마련했죠. 예. 모서리에 기둥을 견고하게 고정시키기 위한 시설인데 모양과 크기가 다릅니다. 그리고 그 외곽에 낮게 또 이렇게 도드라지게 해서 홈대를 마련했는데 이 기단부 면석이 밖으로 밀리지 않도록 하기 위한 고정시설이라고 볼 수가 있죠. 네, 낮게 홈을 마련한 것도 바로 견고하게 고정하기 위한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하부에는 치석되지 않게 그대로 둬서 견고하게 유지되도록, 유지되도록 했습니다. 어쨌든 이런 기단부 위에 이와 같이 아주 많은 부재들을 올려서 탑신을 구성했습니다. 그래서 이 월남사지 석탑의 삼 층 석탑의 어떤 독특한 조형 기법과 함께 우리가 향후에 월남사지 삼 층 석탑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다양한 연구를 시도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현재도 건립 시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견이 있는, 그리고 성격도 이견이 있는 그런 석탑이라 할 수 있습니다.